지금 제가 읽어드린 대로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의해서 세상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자세 이렇게 말씀을 정했습니다. 세상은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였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도 거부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을 봅니다. 내가 그들에게 아버지의 말씀을 주었더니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나이다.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옵니다. 내가 기도하는 것은 아버지께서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라는 것이 아니었고 그들을 악에서 보호해 주시라는 것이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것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사옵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도 몸은 세상에 있지만은 영적인 생명은 하늘에 속했다 이거예요. 그렇게 세상에 미워할 수밖에 없지요. 환영을 하지 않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만약에 그리스도인이 세상과 일치해서 살고 있다면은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환영을 하게 돼 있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경-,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박해를 받게 돼 있어요. 믿음의 선진들 보세요. 하나같이 다 박해를 받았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있는 대로 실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은 박해를 받을 것이에요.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모든 사람이에요. 일부가 아니라 모든 사람이에요. 모든 사람. 첫째는 그리스도인을 거부하는 대상은 누구누구가 있는가? 첫째는 그리스도인을 거부하는 대상은 가장 그와 가깝고 그를 가장 잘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의 친구, 가족, 직장, 동료, 친척들이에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에 보면은 이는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의 아버지와 딸이 그녀의 어머니와 며느리가 그녀의 시어머니와 서로 대적하게 하려 함이니라. 사람의 원수들은 그의 가족 중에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그 처음에 어느 가정에 복음이 들어가면은 구원받은 사람이 엄청나게 박해를 받아요. 시달림을 받고. 한 사람 한 사람 그 가정에 구원을 받으면서 박해가 멈추는 거예요. 박해가. 특히 제사 지내는 가정에 누가 주님을 영접하면은 굉장히 박해를 받죠. 며느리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비롯해서 남편과 그 위아래, 응? 신우, 동서까지 얼마나 괴롭히느냐 이거예요. 제사를 앞세워가지고. 그럼 하나하나 복음으로 정복하고 나면은 그 가정이 이제 평정이 되는 것이에요. 저는 이제 실제로 경험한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을 물론 거부하죠. 하나님의 가족과 마귀의 가족은 결코 서로 잘 지낼 수가 없어요. 사탄이 장악하고 있는 이 악한 현 세상은 그리스도인을 거부하게 돼 있어요. 절대로 거부하게 돼 있습니다. 현 세상 제도의, 제도의 체제와 속성은 하나님을 대적한다 이거예요. 세상으로 도는 거부는 각종 언론, 매체, 영상물, 특히 그 중에 티비, 인터넷, 유튜브, 카톡, 에스엔에스 등 영상 매체를 통해서 전달이 되죠. 그래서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잘 분별해서 판단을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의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돼 있다 이거예요. 오전에 말씀드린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인 대로. 두 번째는 세상 조직을 뒤에서 조종하는 사탄이 그리스도인을 거부하는 것이에요. 사탄은 그리스도인의 원수일 뿐만 아니라 삼키려고 울부짖는 사자와 같은데, 베드로서 오 장 팔 절에 보면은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으라. 이는 너희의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기 때문이라. 이 말씀을 깊이 깊이 새겨야 돼요. 그리고 사탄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들 안에서 현재 역사하고 있지요. 에베소 이 장 이 절 보시면, 전에는 너희가 그것들 가운데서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의 통치자고 지금은 불순종의 자녀들 안에서 역사하는 영을 따라 행하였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그랬던 사, 사람들인데 복음으로 우리는 해방을 받은 거예요. 우리 다음 두 번째는 세상의 방해를 피하기 위한 성경적인 방법이 있어요. 첫째는 불필요한 싸움을 우리는 할 필요가 없어요. 잠언 십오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진노를 삭이나 과격한 말은 화를 일으키느니라 그랬습니다. 불필요한 논쟁을 일으키고 다니면 안 돼요. 복음을 전하는 것 외에 세상적인 철학이라든지 과학이라든지 여러 가지 세상적인 일 갖고서 논쟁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유순하게 대답을 하고 가능한 한 언제든지 불필요한 싸움은 피하도록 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에요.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쁘게 해드리는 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에요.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도록 힘을 쓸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우리는 언제든 늘 온전한 믿음을 행사할 줄 알아야 돼요. 온전한 믿음. 요한일서 오 장의 오 절을 보죠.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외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 외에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거예요. 없어요. 세상을 이기는 자. 그리스도인만 이겨요. 그리고 자신의 원수를 위해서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육신적인 대응을 찾아야 돼요. 우리는. 육신적인 대응을 하면 다툼만 일어나죠. 거기 있는 대로 자 거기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같이 보세요. 그러므로 만일 네가 네 원수가 주리거든 그를 먹이고 만일 그가 목마르거든 그에게 마실 것을 주라. 이렇게 함으로써 네가 그의 머리에 숯불을 쌓을 것이라. 악에게 지지 말고 도리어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어요. 이런 태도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로 대해요. 그 영어로 나와 있는 거 다 제가 보강해 놓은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원수를 위해서 죽기까지 그들을 사랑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잖아요. 우리를 위해서. 세상은 이런 사랑을 이해할 수가 없죠. 진리를 찾는 사람들은 그 거룩하신 주님의 사랑에 이끌림을 받을 것이죠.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적들을 위해서 순수한 동기를 갖고 기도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저놈하고 당나야지, 맞아. 상종을 하나 보자. 그리고 미워할 필요가 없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말하는 너희 원수들을 사랑하고 너희를 저주하는 자들을 축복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잘해주고 너희를 천대하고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이 말같이 쉽진 않지만은 주님의 명령이에요. 우리가 교회 시대에 우리도 이 교훈을 버리면 안 돼요. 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섬기기를 원하는 친구들을 우리는 사귈 줄 알아야 돼요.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미혹되지 말라. 악한 사귐은 미혹되지 말라. 악한 사귐들은 좋은 행실들을 부패시키라 그랬어요. 나쁜 친구 따라다 나쁜 사람이 되고 좋은 친구 따라다 좋은 친구가 되고 신실한 그리스도인을 따라다니면 구원받고 신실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섬기기 원하는 사람들과 교제하는 데 힘써야 되죠. 그리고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고 그분의 뜻에 따라야 되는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가득 채워야 돼요. 성령으로 충만하는 소리에 바로 이것이. 세 번째는 세상 사람들의 간증을 잃지 않도록 해야 된다. 우리는 사, 사도 바울도 좋은 평판을 얻도록 힘쓰라 그랬지. 좋은 평판을 얻도록.
자, 디모데 전서 삼 장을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에 감독들과 집사들의 자격 중에 여기서 감독, 목사들의 조건이 뭐냐, 칠 절에 보면은 또한 외부 사람들로부터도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할지니 이는 그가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저 사람 평상시에 난동꾼이었는데 뭐 어쩌고 저쩌고 소문이 들리면 그 사람의 설교하는 거 귀가 안 들어오고 그 사람의 복음을 전해도 웃기지 마라, 너나 잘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의 실생활을 통해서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고린도서 팔 장 삼 절에서 그러나 만일 누구라도 사람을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바로 그분께 알려진 사람이라. 그분께 알려진 사람이라. The same is known of him이라고 그랬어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세상으로부터 성별이 되어 있고, 그러나 영적이고 교리적인 이외의 문제에 있어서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을 관용적인 사람으로 보도록 해야, 보도록 해야 돼요. 우리는 바울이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했는가 교훈으로 얻어야 돼요. 고린도서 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내가 약한 사람들에게 약한 사람같이 된 것은 내가 약한 사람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것이 된 것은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몇 사람을 구원하고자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빌립보서 사 장 오 절에서도 너희의 절제가 모든 사람에게 알려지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너희의 절제가 아니라 절제라는 말이 이, 이, 이 이전에, 이전, 이전의 버전에서는 관용이라고 돼 있었죠. 그 다음에 모든 문제에 개방적이고 정직하게 비춰야 돼요. 마음에 자물쇠를 채워놓고 경계를 치고서 대하면은 세상 사람들 만날 필요도 없죠. 복음 전할 필요도 없고. 모든, 그래서 요한, 로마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 모든 사람의 눈앞에서 정직한 일들을 도모하라. 또 고린도후서 팔 장 이십일 절에서는 주의 눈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눈앞에서도 정직한 일들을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에는 그냥 이제 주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도 이렇게 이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이 이제 in sight of라고 그래갖고 눈앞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산 증거를 우리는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산 증거를 보여줄 수 있어야 돼요.
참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것이 많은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바라보고 있다. 이걸 갖다 내가 늘 의식을 하고 살 수가 있어야 돼요. 자, 빌립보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을 보죠. 성경. 모든 일을 불평이나 다툼이 없도록 하라. 이는 너희 하나님의 아들들이 흠없고 순전하여 비뚤어지고 변질된 민족 가운데서 책망받지 않게 하려니 너희는 빛들로서 세상에서 비추는 자들이라. 세상에 빛이 되어야 된다 이거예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좋은 평판을 얻어야 돼요. 골로새서 사 장 오 절 육 절을 봅니다. 외부 사람들에게는 지혜로 행하여 시간을 사서 얻으라. 너희의 말이 항상 은혜와 더불어 있게 하고 소금으로 맛을 내듯 하라. 이는 각 사람에게 어떻게 대답하여야 하는가를 알게 하라는 것이라 그랬어요. 바울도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이런 맥락에서 당부한 말이 있어요. 디모데서 삼 장 칠 절에 있는 대로 또 그는 외부 사람들로부터도 좋은 평판을 받아야만 하리니 이는 그가 비방과 마귀 올무에 빠지지 않게 하려는 것이라. 왜 좋은 평판을 받아야 되느냐? 비방과 마귀 올무에 빠지지 않도록 좋은 평판을 받으라. 이것이 바로. 네 번째는 세상 정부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의무가 있어요. 첫째는 모든 세상 정부는 사탄이 조종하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건 사실이지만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바에 따라서 세상 정부의 권세에 복종을 해야 된다 이것이에요. 로마 십삼 장 일 절 이 절 거기 같이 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지 않은 권세는 없나니 권세들은 하나님께 정하신 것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권세자에게 거역하는 자는 하나님의 율례를 거역하매니 거역하는 그들은 스스로 저주를 받게 되리라 그랬어요. 법을 정당한 사유 없이 법을 어기지 말라 이 뜻이에요. 그리스도인이 올바르게 행한다면 두려울 것이 없죠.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인이 올바르게 행할 때 칭찬하시는 거예요. 두 번째는 세상 정부의 법에 정한 대로 납세의 의무를 다해야 한다. 납세의 의무. 그 때문에 그리스도인이 세금 포탈을 과도하게 하는 것도 성경적이 아니라 이거예요. 자, 로마서 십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봅니다. 이런, 이러한 연유로 너희가 세금도 내는 것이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들로서 바로 이 일에 전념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되 국세를 낼 자에게 국세를 내고 관세를 낼 자에게 관세를 내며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를 존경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동전 한 닢을 가져오라 그래갖고 예수님을 비난하는 자들이 보여줬죠. 이것이 네, 누구의 화상이냐 그랬더니 카이사라 그러니까는 그러면 카이사의 것은 카이사에게, 즉 세상 정부에 해당되는 것은 세상 정부에 세금을 내고 하나님께 드려야 할 건 하나님께 드리라의 뜻이에요. 십일 절을 비롯해서. 그리고 우리는 세상 정부의 제도에 복종, 세상 정부의 제도에 복종해야 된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보죠. 거기. 주를 위하여 인간의 모든 법령에 너희 스스로 복종하되 권세 있는 왕에게나 혹은 악을 행하는 자들을 벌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을 칭찬하라고 그가 보낸 관리들에게 하라. 이는 하나님의 뜻이 그러함이니 너희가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지를 잠잠케 하라는 것이니라 그랬어요. 너희 스스로 yourself, 그것이 이제 빠져 있더라고요. 예. 그 다음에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세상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느냐. 첫째는 그리스도인은 낯선 땅의 순례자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잠시라도 잊으면 안 돼요. 히브리서 십일 장 십삼 절에 이들은 모두 믿음 안에서 죽었으나 모두가 그 약속들을 받은 것은 아니로되 멀리서 그것들을 보았고, 그랬어요. 그것들을 확신하여 그것들을 소중히 간직하였어요. 또 이 땅 위에서 타국인들의 순례자들이라고 고백하느니라 그랬어요. 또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사랑하는 자들아, 타국인들 같고 순례자들 같은 너희에게 내가 권고하노니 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신의 정욕들을 멀리 하라 그랬습니다. Abstain, 삼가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원한 그 처소는 셋째 하늘 위에 있다는 사실을 늘 잠시라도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처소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셋째 하늘에다 짓고 계세요. 각종 보석으로 된 영원히 썩지 않고 보수할 필요도 없고 리모델링도 필요 없고 세상의 가치로서는 도저히 환산이 안 되는 그러한 저택을 우리는 기다리고 있어요. 그럼 왜 이렇게 의리하고 보석으로 치장한 그런 영원한 재료를 지었느냐? 여러분들이 몸의 구속을 받잖아요. 주님과 똑같은 영광스러운 몸이잖아요. 영원히 썩지 않잖아요. 그러한 몸을 맞아들여서 거주시키려니까 그러한 저택을 짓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한 저택을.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우리가 몸이 병들고 썩죠? 세상에 있는 집도 아무리 잘 지었어도 오래되면 벌써 하자가 발생하고 리모델링을 해야 되죠. 그 셋째 하늘의 낙원에 있는 우리의 처소는 영원히 썩지 않는 으리으리하고 휘황찬란하고 온갖 보석으로 장, 이제 이루어진 그러한 처소라고 해서 맨션이라고 그러는 거죠. 맨션.
그래서 우리 그리, 세상에 대한 그리스도인의 이 자세는 몸의 구속을 받는 그 순간까지는 주님의 지상명령이에요. 주님의 지상명령. 아무쪼록 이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 삶의 자세를 다, 이제 다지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